안녕하세요. 모닝 SNPE입니다. 여러분, 바로 T-move로 워밍업하고 월간 SNPE 삼월 루틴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양쪽 어깨를 한 방에 부셔주려고 웨이브 베개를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브 베개를 매트 중앙에 놓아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누워주세요. 자, 뒤통수 깍지 끼고 자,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려줍니다. 발가락 뜨지 않게 발바닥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배에 힘주고 엉덩이 높게 들어줄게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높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자, 발바닥 바닥에 딱, 둘, 셋, 넷, 다섯. 자, 워밍업이라 조금 천천히 T-move하고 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셋, 둘. 자, 올라왔을 때 엉덩이에 힘 딱 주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넷, 둘, 셋. 자, 팔꿈치를 이렇게 펼쳐볼까요? 네. 다섯, 배 힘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자, 마지막 열 개만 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엉덩이 높게. 자, 그 상태로 문질문질. 수고하셨어요. 자, 바로 엉덩이 내려놓으시고요. 자, 벨트 묶고 매트 끝에 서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일 번 그리고 삼 번 그리고 사 번 동작을 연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다섯 세트를 하는 거고요. 자, 첫 번째는 같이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자, 앞으로 나란히 일 번 동작 먼저 해볼게요. 무게중심 뒤로 보내주시고요. 그대로 상체 숙였다가 무릎 굽히고, 자, 상체 들어봅니다. 자, 열 발가락 들어주시고요. 발 크게 돌려서 뒤로 깍지. 배에 힘주시고요. 자, 뒤끝, 어깨, 골반 맞춰주시고 허벅지 꽉 조여주세요. 가슴 활짝, 등 더 조이고, 자, 시선은 살짝 사십오 도 상방 또는 거울 바라보시면서 계속해서 균형 맞춰봅니다. 자, 엉덩이 더 힘주세요. 자, 엉덩이 좀만 더 뒤로. 자, 허리 더 세워볼게요. 그대로 뒤꿈치 밀고 올라와서 발 툭 풀어주시고요. 자, 그대로 상체 아래로 숙이면서 손바닥으로 엉금엉금 매트 앞쪽으로 갑니다. 자, 팔꿈치 바닥에 대서 손 깍지 껴주시고요. 엉덩이 살짝 내리고 배에 힘주세요. 자, 왼쪽, 오른쪽으로 엉덩이 다섯 번씩만 보내볼게요. 둘, 셋, 배에 힘주세요. 넷, 다섯. 자, 무릎 바닥. 자, 그대로 엎드립니다. 자, 손등 포개시고 이마 손등, 무릎 접고, 자, 발끝 천장으로 보내주시고요. 자, 허벅지 꽉 조이고 무릎도 딱 붙이면서 천천히 올라갈게요. 자, 배에 힘 주시고요. 목과 어깨는 힘 뺍니다. 자, 무릎 더 붙이시고요. 발끝 천장. 살짝 고개 들어서 내 발끝 중앙에 와 있는지 확인. 자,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자, 무릎도 조금만 더 굽혔다가 천천히 다리 내려주고 발끝 톡톡톡. 자, 손바닥 바닥 상체 들어 올려서 아기 자세 후. 자, 이대로 다시 앉아서 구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만 할게요. 자, 천천히 기본 구르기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배에 힘주고, 넷, 다섯. 후 하시면서 자, 여기 어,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하시고 이제 다시 매트 끝에 가서 더 주세요. 자, 요렇게 한 세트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제 네 세트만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앞으로 나란히 무게중심 뒤로. 자, 상체 숙여주시고요. 그대로 무릎 굽혀 다가 자, 허리 세워줄게요. 자, 열 발가락 들고 엉덩이 좀만 더 뒤로. 그대로 팔 크게 돌려서 뒤로 깍지. 후. 자, 귀끝, 어깨, 골반 확인하시면서 균형 맞춰주시고요. 허벅지 더 조여볼게요. 배에도 힘주세요. 엉덩이 더 뒤로, 자, 상체 더 세우고, 자, 목도 주름 어깨 쭉 펴주세요.
허벅지 더 조이고, 자, 뒤꿈치 밀고 올라옵니다. 발 툭 풀어주시고요. 자, 상체 숙여서 엉금엉금 앞으로 가서 팔꿈치 바닥, 손깍지 끼고 배에 힘주고 엉덩이 살짝 내린 상태에서 다섯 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무릎 바닥 엎드립니다. 후. 자, 손등 폭에서 이마 손등. 자, 무릎 접고요. 무릎 아프신 분들은 무릎 그대로 펴고 하세요. 자, 무릎 꽉 붙이고 천천히 올라갑니다. 배에도 힘주고, 자, 무릎 더 조, 조여보시고요. 허벅지 더 조이고, 살짝 고개 들어서 발끝 확인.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발끝 톡톡톡. 자, 손바닥 밀어서 아기 자세. 자, 그대로 앉아서 자, 다시 한번 구르기 다섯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잘하셨어요. 자, 다시 매트 끝으로 가서 서봅시다. 잠시 벨트가 <laughs> 네, 조금 정비해 주시고요. 자, 천천히 움직이세요. 우리가 벨트에 묶여 있으니까요. 자, 호흡 고르고 앞으로 나란히 무게중심 뒤로 보내주세요. 자, 그 상태로 상체 숙였다가 무릎 굽히고, 자, 허리 세워봅니다. 배에 힘주세요. 열 발가락 들고 발 크게 돌려서 뒤로 깍지. 자, 등 더 조여보시고요.
균형 맞춰주시고 허벅지 조이세요. 빈틈이 안 보이도록 엉덩이 더 뒤로, 허리 더 세워볼게요. 뒤꿈치 밀고 올라옵니다. 발 툭 풀어서 상체 수그려서 앞으로 엉금엉금 가신 후에 팔꿈치 대고, 자, 배에 힘주고 엉덩이 낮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무릎 바닥 엎드려 줄게요. 자, 손등 포개서 이마 손등, 무릎 굽혀서, 자, 허벅지 살짝 바깥으로 돌리는 느낌으로, 대신 허벅지 안쪽은 꽉 조여서 올라갑니다. 자, 계속 호흡하시고 목과 어깨 힘 빼주시고요. 고개 살짝 들어서 발끝 확인. 자, 허벅지 더 조이고 무릎 더 조이세요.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천천히 다리, 다리 내려놓고 발끝 톡톡톡. 자, 손바닥 바닥. 자, 밀어서 상체 들어 올려. 아기 자세. 자, 다시 자리에 앉아서 구르기 해볼게요. 자, 준비. 자, 배꼽 바라보고 굴러갑니다. 하나. 자, 손바닥 두 개 다 딱 바닥에 붙도록. 둘, 셋, 후, 넷, 다섯, 후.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시 매트 끝으로 가주세요. 잠시 숨 고르고, 자, 이제 다시 한번 앞으로 나란히. 자, 무게중심 뒤로 상체 숙여줄게요. 자, 무릎 살짝 굽히고 엉덩이 뒤로 위로. 자, 허리 세워줍니다. 열 발가락 들고 발 크게 돌려서 뒤로 깍지.
자, 등 더 조이고 가슴 활짝 펴시고요. 네, 힘주세요. 계속 호흡하시고요. 자, 허벅지 틈새 안 보이게 꽉 붙이시고 엉덩이에서 뒤로 위로 허리 더 세워볼게요. 허벅지 더 붙이고 자, 천천히 뒤꿈치 밀고 올라와서 발투 풀어줍니다. 자, 그대로 상체 숙여서 엉금엉금 앞으로 플랭크 자세. 엉덩이 내리고 배에 힘주세요. 왼쪽, 오른쪽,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무릎 바닥 엎드려 주세요. 자, 손등 포개서 이마 손등, 목과 어깨는 힘 빼고, 자, 무릎 접고 발끝 천장. 자, 무릎 꽉 쥐고 허벅지 꽉 쥔 상태로 배에 힘주고 올라갑니다. 자, 계속해서 조금씩 더 올리는 연습. 자, 허리 쪽에 자극 오시죠? 무릎 조금만 더 접어보고 허벅지 꽉 쥐어볼게요. 자, 천천히 다리 내려서 발끝 톡톡톡. 자, 손바닥 바닥 상체 들어 올리고 아기 자세. 다시 앉아서 구르기 다섯 개. 자, 기본 구르기 말고 다른 구르기 하셔도 좋아요. 자, 준비 시작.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후. 자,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매트 뒤에 가서 서주세요. 후. 자, 잠시 숨 고르고 또는 벨트 재정비하시고요. 앞으로 나란히. 자, 무게중심 확실하게 뒤로 보내주시고요. 그대로 상체 숙여서 엉덩이 뒤쪽으로. 자, 무릎 살짝 굽히시고요. 허리 세워봅니다. 열발가락 들고 가능하시면 뒤로 깍지. 자, 계속 호흡하시면서 자, 내 엄지 손가락이 어, 여기 엉덩이 가운데 있는지 확인. 뒤끝, 어깨, 골반 확인. 허벅지 더 조이고 엉덩이 더 뒤로, 허리 더 세워볼게요. 자, 숨 참지 마시고 호흡하셔야 돼요. 자, 그대로 뒤꿈치 밀고 올라옵니다. 자, 발 툭 풀어서 상체 숙여줍니다. 엉금엉금. 자, 팔꿈치 바닥, 엉덩이 내리고 배에 힘준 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무릎 바닥 엎드려줍니다. 자, 손등 포개고 이마 손등, 다리 접어서.
자, 허벅지, 무릎 딱 붙이고 천천히 올라갑니다. 배에 힘 주시고 목과 어깨는 힘 풀어주세요. 조금씩 조금씩 더 더 더 올려볼게요. 무릎도 조금만 더 굽혀볼까요? 고개 살짝 들어서 발끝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자, 천천히 내려옵니다. 발끝 톡톡톡.
자, 손바닥 바닥, 상체 들었다가 아기 자세. 제일 좋죠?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구르기 다섯 개 할게요. 자, 무릎 굽히고 배꼽 보면서 굴러갈게요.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laughs> 네, 건방지게 누워서 엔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 심호흡으로 쿨 다운 하시고 혹시나 목이나 어깨에 무리가 가셨다면 꼭 풀어주시고 마무리해 주세요. 자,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따라 유난히 <laughs> 이렇게 배가 나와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다음 워밍업 삼 탄으로 복근 운동 준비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런 줄 알고 미리미리 아이들이 이제 저장하고 있는지 잠시 <laughs> 수다 떨면서 쉬었죠?